그러니까 둘이서 지금 밤샘 하고 며느리하고 둘이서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욕보겠노 이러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예? 이게 뭐고 이게? 물이 찌찌 새고 이게. 어?
그러면 아이고 세상에.
예전에 살던 주인집이 이게 지금 엉망진창으로 만들어갖고 이 뭐고 이게? 지금 어머니랑 나랑 교대함시롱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물 짜내고 잠도 못 자고 이게 뭐냐고요 이게. 예? 윤미팀 보입니까?
5분만 안 뜨고 나도 뭐 이 장판 밑에 냉장 앞으로 장판 밑에 물이 흥건해갖고 또 물침대 모양, 응?
또 장판 밑으로 또
물침대 모양 꿀렁꿀렁. 밤샘 하고 앉았다 이거.
지금 밤샘 하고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물 짜고 있는 윤미팀입니다. 이 보실랍니까? 이거 보실랍니까? 요 짜는 거. 예? 보이지? 요 수작업입니다. 수작업. 지금 완전히 좀 있으면은 어머니랑 나랑 또 대타해야 됩니다. <laughs> 지금 허리도 아프고 지금 많이 결립니다. 조금 있다가 보이시다. 빠빠이.